아, 나는 파산이다. 오늘 사 회 녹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음, 사 회도 삼 회처럼 우리 서대리님이랑 저 강사무장하고 둘이 얘기를 하는 걸로.
네,
아, 어저께 저희가 회식이 있어가지고 술을 먹다 보니까 연말이고 하니까 오늘은 어제 술 많이 먹었어요?
네. 적당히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음, 저는 빨리 안 취했는데, 다른 그 변호사님들이나 빨리 취하셔가지고, <laughs> 예, 그런가 봐요.
예. 빨리 취했죠. 빈속에 먹어서 그러나 봐. 어제 그 음식이 안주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런가요? <laughs> 저는 속이 되게 안 좋은 상태였는데, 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밥을 못 먹었거든요, 거의.
아, 예. 아, 그래서 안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안주 많이 먹고, 그래서 그래도 한참 이제 좀 놀까 하고 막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거의 다 취하셔가지고, <laughs> 그냥 빨리 집에 간 것 같아요.
예. 아, 기억이 잘 안 나. 그 이후로 기억이 잘 안 나요. 나와서.
예.
막 옷도 바꿔 입고 가고 <laughs> 죽겠네.
그러니까요, 강 팀장이 제 옷도 가- 입고 가시고 막 <laughs> 나중에 제가 저는 제 옷을 챙겼는데 따- 결국은 또 다른 변호사님 거 입고 가셨죠?
아, 예. 근데 옷이 내가 그 할 때 그 옷밖에 없었어요.
어, 그랬어요?
그랬나? 그래서 그걸 나온 것 같아.
아, 그 다른 변호사님이 먼저 입고 가셨나 보네요. <laughs>
어쨌건 거기 핸드폰 들고 막 그래가지고.
예,
어쨌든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음주운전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야, 이 음주운전이 이게 재밌는 일이 많아요. 음주운전. 해봤어요?
음주운전, 아, 저도 했, 했겠죠?
음주운전?
<laughs> 했었죠. 걸린 적은 없지만.
네.
어,
아, 음주운전 한 번 걸리면 수억깨져요. 수억 깨져.
아, 그래요?
네, 돈이 어떻게 깨지냐면 일단 음주운전 걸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그 사실 걸린 적은 있어요.
네.
저는 오랫동안 스쿠터를 타고 <laughs> 다녔거든요.
스쿠터요?
예. 그러니까 옛날 얘기하면은 스쿠터를 오랫동안 타, 타고 다녔는데 저는 좀 뭐랄까 술을 술에 스스로 좀 이렇게 자신만 자만하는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예. 어,
난 술 먹고 운전해도 괜찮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laughs> 남자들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예.
시기가 있잖아요.
어,
저도 그랬었는데 실제로 뭐 사고를 내고 이런 적은 없었는데 좀 술을 많이 먹고 가다가 이제 검문에 걸린 적이 있었죠.
예. 예.
음주 음주 단속에.
예.
그래서 딱 불언 그냥 나 그냥 자, 난 괜찮을 거야라고 이제 혼자서 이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laughs> 후 불고 이제 지나가는데 띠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예.
처음에 그 납작한 그 네모난 그 기계에서 어, 왜 그러지?
예. 예.
그래서 <laughs> 한 번 더 불었는데 또 띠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내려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진짜 한 잔밖에 안 먹, 안 먹었는데 막 이러면서 막 거짓말하면서 <laughs> 착, 네, 일단 걸린 거죠.
어, 그럼 걸린 거네요, 그거?
그러니까 착한 착한 눈빛으로 막 이렇게 어, 왜 그러죠?
예.
하면서 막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그 빨대처럼 그 두꺼운 빨대 같이 생긴 그 큰 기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후 불었는데 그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딱 단속이 걸리는 수치 있잖아요.
예. 예.
몇, 몇인지 잘 모르겠는데.
영 점 영오.
네. 딱 영 점 영오가 나온 거예요. 딱 영 점 영오가.
숫자가?
예.
어, 그러면 걸리는 거 아닌가? 영 점 영오 이상인데.
그래서 그러니까요. 이상이면 원래는 걸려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인상이 되게 순, 순박하게 보였는지 <laughs> 그 아저, 경찰 아저씨가 아, 다음부터 이렇게 술 먹지 말라고 한 잔도 먹지 말라고 하면서 이제 보내 순방해 준 거죠.
예. 아.
<laughs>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순방. 와.
그래가지고
영 점 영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예.
살았네.
그다음부터는 좀 이렇게 스스로 많이 좀 체크를 했었어요. 아, 이 정도 먹으면은 어서 그때도 이제 스쿠터를 타고 가긴 가는데 술을 깨고 갔죠.
예. 예. 어, 깨고.
뭐 우동을 먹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간다거나 아니면 피씨방에서 좀 이렇게 좀 쉬었다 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었죠.
어, 이따가 깨고.
그때부터는.
이 보통 하, 이 음주운전을 안 걸려본 사람들은
예.
이렇게 걸리기 전까지는 몰라요. 이게 얼마나 괴로운지.
음,
그리고 그냥 막 하거든요. 여기는 뭐 이, 변호사 사무실엔 그런 분들이 많이 오니까.
그렇죠.
근데 유의할 게 있어요. 이 음주운전. 아니, 안 걸리면 이제 끝났는데 걸렸을 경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보통 음주운전에 걸리는 건 이제 단속에 걸리는 게 있겠죠. 단속.
네.
그냥 차 가고 가다가 이제 단속 불어서.
예, 아까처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속은 없었는데 접촉사고라든가 딴 차랑 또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상대방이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나중에 경찰이 와서 단속이 되는 경우.
네. 음,
두 가지죠.
음.
두 가지.
그렇게 되면 고, 고부로 처벌받죠.
어, 요 일단 단속으로 걸리면 이제 수치가 영 점 영오 이상, 영 점
네. 네. 음,
영구구까지는 삼 개월 정지예요. 삼 개월 정지.
음,
삼 개월 정지는 면허가 이렇게 정지가 돼가지고 딱 삼 개월 후에 다시 부활이 돼요. 그러니까 면허를 다시 딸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리고 정지는 벌금이 나와요. 벌금.
한 백오십 정도 요즘 올라가지고 백오십만 원 정도 벌금이 나와요.
음, 음. 벌금 나오고 삼 개월 정지.
그리고 삼 개월 정지죠.
야,
그러니까 벌금 내고 삼 개월 후에 풀리고. 그럼 영 점 영일 이상이면 어떡하냐? 취소가 되겠죠. 취소.
음,
취소가 되면 거의 최하한 삼백만 원 정도 벌금이 나와요.
음,
그리고 일 년 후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따야 돼요, 면허를. 그러니까 요거는 명확하죠. 그 벌금 뭐 정지됐을 경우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취소했을 경우는 한 삼백만 원 정도는 이제 돈 문제는 다 끝나요. 근데 사고가 났을 경우는 이게 엄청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쵸.
예. 사고가 나면 어, 일단 그게 접촉사고든 뭐든 상대방이 알 거 아니에요. 어, 이 사람 술 냄새가 좀 난다. 그러면 보통 교통사고 나고 나서 보면 내가 잘했다 막 그러잖아요. 뭐 거기선 어떻게든 잘했다고 해야 자기가 책임을 면하니까.
그쵸.
근데 술을 먹었다는 걸 딱 알게 되면은 무조건 경찰부터 불러요, 그 사람이.
어,
그러면 와가지고 빨리 측정해보라 그러면 음주 측정에 걸렸다. 거기서. 그러면 백 퍼센트 책임을 져야 돼, 그 사고에 대해서.
음,
거의 백 퍼센트.
음,
그러니까 뭐 접촉사고 나면 뭐 오 대 오 뭐 이렇게 막 그런 비율을 따지잖아요, 보험 그 사람이 와서.
음,
근데 술을 먹었다 그러면 보험 그 회사에서도 무조건 이쪽에다 책임을 져야 돼요.
음,
책임을 지는데 문제는 뭐냐? 보험 들었으면은 다 해결해 주겠죠. 거기 뭐 예를 들어서 뭐 한쪽이 이렇게 완전히 찌그러져서 또 그 상대편이 병원에 누웠다든가 그럼 치료비 같은 거 있죠.
음. 그렇겠죠?
예, 근데 그렇게 <laughs> 한번 누웠을 때 그냥 보험회사에서 다 해주면 좋은데 이 면책 조항이 있어요, 보험에도.
음,
보험에. 그래서 술을 먹은 사람을 무작정 다 해주질 않아요. 무작정 그거를 다 상대방을 다 해주는 게 아니고 면책금이란 걸 내야 돼요, 보험회사에. 보험회사에.
어,
그래야 그 보험 처리를 해줘요. 그 이 사람은 이제 일단 취소든 뭐 정지든 단, 그 사고 난 후에 이렇게 처벌이 되, 될 거고, 그럼 아까 그 벌금은 그대로 나오고, 부차적으로 그 보험회사 쪽에다가 면책금을 내줘야만 그 상대편을 치료를 해줘요.
음, 네, 네, <clears throat> 음,
차를 고쳐준다거나. 그 면책금이 얼마냐면 대물사고 같은 경우, 자동차 같은 경우 오십만 원.
음,
그 다음에 대인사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병원에 누웠다. 그게 대인사고죠.
음, 그쵸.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이제 지급 보증해주고 치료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대인사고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어, 그게 더 크네요.
어, 크죠.
음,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을 내야만 보험 처리를 해줘요, 상대방을.
음. 항상 일정한 그 금액인가요?
예, 그건 정해져 있어요.
사람이 얼마나 다치든 상관없이?
그렇죠.
혹시 김남욱 변호사님 전화하셨어요?
아니요.
전화 안 하셨어요?
예.
네.
아, 여, 여직원 크리.
<laughs> 애들립.
<laughs> 근데 어쨌건 그 면책금은 정해져 있어요. 보험사마다 똑같이. 그래서 바로 사고 나자마자 그 사람이 누웠다.
음,
그러면은 그 다음 날 그 보험회사에다가 이백만 원, 또 이백오십만 원.
음,
이제 대물 사고만 있으면 오십만 원만 붙이면 되고 대인 사고까지 있다 그러면은 이백오십만 원을 붙여야 그 보험회사에서 그걸 처리를 해주기 시작한다고요.
음. 그 음주가 아까 나왔, 아까 얘기했었던 영 점 영오?
어,
그것을 넘으면 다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일- 무조건.
그렇죠. 무조건. 예, 정지건 취소건 단속이 되면.
음, 금액도 일정하게 똑같이.
예, 보험회사에 내야 돼요.
음, 그렇구나.
그걸 내고 그다음에 이제 그 보험은 뭐 할증이 되고 뭐 그건 나중에 되겠죠.
예. 음,
이제 그거 경제적으로 손실이 엄청나요. 그리고 또 그 사고에 대해서도 또 벌금 내야 되니까 그걸 내야 되고.
음,
그래서 <laughs> 이거 한번 사고 나면은 뭐 그런 그런 문제가 해가지고 뭐 보통 그냥 벌금 백오십, 삼백만 나가는 게 아니고 사고 났을 경우는 아까 이백오십에다가 또 뭐 한 사고 난 경우는 한 이삼백 무조건 때리거든요.
음,
벌금은.
네.
그럼 막 오백오십, 육백만 원이 바로 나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면허 다시 따거나 그래야 되고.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걸 잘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하죠. 당해봐야만 아니까 에이 뭐 하면 벌금 뭐 칠십만 원, 백만 원 내지 하지만 그렇지 않다.
음,
예. 보험이 들어 있어도 그런 자기 면책금이라는 걸 내야 되기 때문에 경제적 손실이 아주 크죠.
네.
그,
저 갑자기 생각났는데 옛날 술 먹고 혼자서 스쿠터 타고 비 오는 길에 달리다가 혼자서 넘어진 넘어진 적이 있어요.
예, 예,
혼자서 미끄러진 적 있어요. 그 내리막길에서 사고가 안 나길 정말 다행이네.
예.
딴 사람이라도 치거나 이랬으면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예, 괜히 옆에 있는 사람 넘어졌다거나 그러면 엄청나게 복잡해지죠.
예, 예. 그렇네요.
예,
근데 보통 자동차 사고는 다른 차랑 부딪히거나 사람이랑 부딪히거나 이런 사고가 거의 대부분이죠.
예. 거의 대부분이죠. 예.
스쿠터야 뭐 자기 혼자 넘어지는 경우가 워낙 많으니까.
오토바이도 보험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도 어, 들고 있어요.
근데 보험료가 좀 작긴 작더라고요.
그렇죠. 저렴해요.
그 경찰들이 오토바이하고 자동차하고 이렇게 부딪히잖아요.
예.
그럼 대부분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자동차한테 더 저기가 많이 가잖아요.
예. 대부분 이게 오토바이는 보험 이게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자동차 쪽에 좀 몰아주는 편이에요.
예.
그 조사할 때도 아니 뭐 아니, 그건 잘 그- 그렇지만 어쨌든 음주운전은 이제 그렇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사고가 딱 났는데 그 피해자든 뭐 상대 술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이 내려가지고 술 냄새가 난다.
예. 음.
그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바로 경찰을 부르는데
음.
이런 걸 좀 알고 있는 사람은 거기서 바로 쇼부를 봐요. 쇼부? 쇼부라고 그러면 좀 그런데 경찰 안 부를 테니까 나한테 얼마를 달라.
음. 음. 음.
근데 보통은 이제 뭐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받고 이렇게 봐주고 그래요. 이 뭐 그런 경우도 있고 한데 거기서 세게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음.
딱 사고가 났는데 지금 당장 삼백만 원 달라.
음. 음.
안 그러면 경찰 부르겠다. 그러면 삼백만 원 주고 이렇게 좋게 둘이 해결하는 게 좋겠어요?
음.
아니면 삼백만 원 없다. 경찰 불러라. 이게 좋겠어요.
일단 금액적인 면으로는 삼백만 원을 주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렇죠. 금액적으로.
저 같은 경우라면 살짝만 취했을 경우에는 <laughs> 시간을 끌다가 시간을 끌면서 <laughs> 알코올 도수를 이제 낮추는 거죠.
아, 둘이 싸워요? 어, 싸우고, 어, 계속
정신을 차리는 거죠. <laughs> 계속 이제 흥정만 하는 거예요.
옥신각신.
한, 한, 한두 시간 동안.
예. 거기 막 부른다고 그러는데 바로.
그러니까 이제 잘 이제 해야겠죠.
예.
화수를 잘 발휘해서. <laughs>
아무튼 이, 정, 이 정도의 금액 손실이 있기 때문에 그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불러요. 그렇게 접종 났을 때.
음, 그러겠네요, 진짜로.
내가 만약에 당했다. 어, 내가 약간 술이 취했는데 사고가 났는데 삼백만 원 달라고 그런다. 아마 나 같은 경우는 바로 줄 거야, 아마.
음, 아까 얼마나 했죠? 육백오십? 오백오십?
그러니까 당, 벌금은 백오십이나 삼백이 있고 또 그 보험, 일단 차가 됐으니까 네, 보험회사에 면책금 대물 오십, 대인 이백 해서 이백오십만 원을 줘야 보험 처리를 해주니까 이제 그, 그만큼 손해가 보이는 거죠.
그냥 나가는 거. 예, 예, 이백오십. 음,
그리고 이제 또 면허 또 정지나 취소되는 건 또 차후 문제고.
음,
그러니까 뭐 이거 듣는 <laughs> 청취자들이 이런 일이 있으면 이제 막 삼백만 원 부를 것 같은데, 어, 보통 이제 그런 문제가 있어요.
예.
예.
아, 하기는 그 그냥 단속에 걸려도 나오는 그 벌금이랑 그 면허 정지나 취소나 막 이런 거 플러스 그 보험 면책금 이백오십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고 그리고 또 굉장히 복잡한 또 절차도 계속 생기고 막 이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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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통 사람은 면책금에 대해서 몰라요. 내보지 않는 한, 음주사고를 내보지 않는 한 면책금이 있다는 자체를 몰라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보험이 다 백 퍼센트 해준다고 생각하는데 면책금이 다 있다.
저도 처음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좀 문제죠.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일단 걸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벌금은 내건 뭐 이렇게 되고 됐는데 벌금이 삼백만 원 정도 나왔다. 그러면 보통은 이제 그냥 내고 말거든요.
음,
그걸 좀 너무 많다 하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제 그게 뭐냐면 형사 그 사건 중에 약식명령이라고 들어봤죠.
어, 얘기 들었어요.
예, 벌금의 경우 이런 음주운전도 그 도로교통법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해가지고 약식명령으로 벌금만 나와요.
예,
사람이 죽지 않는 한. 죽으면 구속되고 사고 내면. 근데 그냥 뭐 사고만 내고 하면은 벌금형이 거의 백 퍼센트인데 약식명령이라고 나오는데 약식명령은 일반 사람들이 그냥 받아보기만 했지 잘 모르는데 약식명령은 검사가 미리 원래는 법원에 가서 그것도 재판을 통해서 재판을 통해서 벌금이 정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엔 법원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런 경미한 사고 같은 그거는 미리 정하는 거예요.
음, 그쵸. 예,
요 피의자하고 검사가 법원까지 가기 전에 약식으로 벌금 이걸 하자.
음,
그러면은 거기에 저희가 응하면 돈을 내면 되고, 응하 재판까지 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정식 재판 청구라는 걸 해요. 약식명령에는 무조건 정식 재판 청구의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신청서를 내면 어, 이게 재판이 열려요. 이 음주사고도 그 벌금 삼백만 원에 대해서. 근데 보통은 이제 약식명령 나오면 이, 뭐 이 주 안에 내야 돼요, 돈을.
음,
근데 정식 재판 청구를 하면 재판 열리고 다 끝날 때까지 시간이 또 한 몇 개월 지나거든요. 이제 그런 용도로 정식 재판 청구도 할 수도 있고, 또 판사한테 가서 좀 깎아달라고.
음,
어렵다. 뭐 이럴, 이럴 수도 있고.
실제로 이렇게 정식 재판 청구를 하면은 좀 깎, 깎는 경우가 있나요?
예.
어느 정도?
거의 안 깎아주죠. 거의.
음,
근데 어, 너무 어려우면 막 일용노동직 한다거나 막 이런 걸 좀 막 증빙하고 얘기하면 깎아주는 경우는 더러 있어요.
음, 음,
근데 깎는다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납기.
음, 음,
나중에 선고가 나야 벌금을 내게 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들.
음, 음, 그런 용도로 그냥.
그렇죠. 바로 그 뭐 돈 또 내고 또 이렇게 그다음 마련해야 되니까 돈을 안 내면 그건 바로 수배 내려요.
음, 음,
벌금은.
음,
그거 문제죠. 아무튼 뭐 음주운전 하면 안 되겠죠. 연말인데.
그쵸. 음주운전 그거 안 걸리려고 또 뺑소니 치고 막 이러잖아요.
아, 그건 문제 많죠.
그거는 이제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laughs> 예. 예, 그건 뭐 이제 원래 수배된 사람이나 도망가지 보통 사람은 뭐 쉽게 얘기하면 아까 그 벌금이나 이런 걸 얘기했지만 그런 걸로도 해결이 돼요.
음,
그냥 겁먹을 거 없이 그냥 아이 벌금 내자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또 도망가고 이러면
음, 음. 뭐 누구지? 연예인도 한 명 음주운전 단속 뭐 그거 피하려고 막 도망가다가 뺑소니 저기 뺑소니 치고 또 막 <laughs> 사고 내가지고 누군지 모르겠네.
예. 많이 걸렸. 예. 누구더라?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아, 이거
빅뱅이든가? 아닌데.
빅뱅 아닌데.
아무튼 아이돌이에요.
영화 배우였는데 영화 배우.
그런가요?
영화 아니, 뭐 하도 많으니까.
검색해보면 나올 거야 아마.
예. 어쨌건 오늘 연말 특집 비슷하게 음주운전에서 얘기해봤는데, 예.
음,
아마 이렇게 일단 안 해야 되고 이렇게 사고가 나면 그다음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니까. 그리고 면허도 바로 정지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요?
예, 이게 만약에 음주 걸렸다 그러면 바로 그날부터 운전을 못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조서 쓰고 뭐 하고 그다음에 뭐 이런 그 기간을 줘요.
음,
그리고 몇 날 정해서 그때부터 안 되는 거예요, 운전이.
음, 음.
근데 어떤 사람은 딱 걸리자마자 그날부터 못 한다고 안 하거든요. 근데 그건 아니고 어떤 날이 정해져서, 예, 그것도
어, 또 몰랐네요. 그 대충 한 몇, 며칠 정도 유예 기간이 있나요?
어, 경찰서에서 길게 써주면 한 사십 일.
아, 그렇게 써- 길게 써주게 돼요?
사십, 사십 일 후부터 이게 운전이란 게 생활 그런 거거든요.
아, 아, 사정, 개인 사정에 따라 좀 봐주네요.
그렇죠. 잠깐 그때 술 먹어서 걸린 거지 맨정신은 해도 되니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지나 취소될 거니까 뭐 이런 거 막 처리하고 하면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봐줘서 이제 그때부터.
아, 그거, 그것도 몰랐네요.
그것도 신기한 거예요. 에, 음주운전.
아, 재밌었네요. 음주운전하면 택시 타고 가야죠.
택시가 최고예요, 택시가.
음주운전하면 안 되죠. 음주를 했을 경우에는 택시를 타고 가야죠.
예. 대리, 대리 부르든가. 대리.
네, 대리를 부르거나.
대리비가 엄청 싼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요즘에는.
음.
뭐 서울 전 지역 얼마죠? 되게 싸던데. 이만 원?
이만 원 이하던데, 서울은.
아, 그래요?
예. 그, 이거 한번 걸리면 엄청나게 손해를 보니까 무조건 대리 부르든 택시 타든 버스를 타든 아니면 그냥 그 술집에서 자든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저는 피씨방을 이용하겠어요.
피씨방도 괜찮고.
<laughs> 오랜만에 게임하는 거죠.
아, 오늘은 음주운전에서 이렇게 얘기해봤는데 뭐 청취자분들이 뭐 도움이 될라나 모르겠네요.
아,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몇 가지 좀 몰, 예, 예, 모르던 부분도 있었고 보험 관련도 있고
저는 좀 도움을 받았어요. 네, 재밌네요. 네. 보험 관련도 있고, 어, 합의, 합의를 <laughs> 보는, 보는 상황이 됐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뭐 이런 거.
다음 예. <laughs> 그렇죠. 사고 냈을 때 예.
<laughs> 예, 얼마, 어느, 어느 정도까지 내가 수용할 수 있나, 뭐 이런 것도 좀, 아- 좀 알아야지 이게 나 저도, 아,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대물, 대인 뭐, 지금 다치지, 않- 다치지 않으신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좀 더 좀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잘?
얼마나 불러야 되나 뭐 이런 거. <laughs> 예, 대충 봐서 예. 예. 그러니까 얘기를 알고 이제 좀 여유 있게 합의를 보면 아마 잘 경찰 안 부르는 선에서 해결될 수 있는데.
예, 예. 그렇죠. 참 이게 되게 웃긴 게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리고 막 겁, 겁 주면은 그냥 겁 먹을 수밖에 없고.
그렇죠. 모르면.
근데 아는, 나도 알고 있다라고 얘기가 되면 가장 최저까지 이제 어떻게 협상이 가능한 거죠.
예. 예. 적극적으로 얘기가 잘 되는 거죠.
예,
아, 물론 이제 술 먹고 막 또 운전하고 이러면 또 안 되겠지만.
그렇죠. 제가 옛날에 인터넷 쇼핑몰 했잖아요.
예.
그 도매업자들한테 싸게 팔잖아요.
예.
모르는 사람들한테 비싸게 파는 거죠. 그런 거랑 똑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
아, 모르는 사람.
원래 이거 제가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한번 샘플로 가져갈게 하면 이제 진짜로 싸게 주잖아요.
아, 도매로 받을 때.
예, 도매 이렇게 절반 값에 사는 거죠.
예.
근데 모르면 그냥 소매가로 사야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잘 알면 또 샘플, 사진 찍을 샘플 그냥 주기도 하고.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아는 게 진짜 힘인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오늘 모르죠. 요새 오늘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술 먹을 일이 좀 많은데 그런 분들이 혹시 이런 일을 당하면 이 방송 들은 사람은 좀 잘 될 거고, 아니 뭐 대처를 잘 할 거고, 뭐 좀 뭐
네. 네. 친구도, 친구한테 술 먹기 전에 이거 듣고 술 먹으라고 얘기해야겠네요.
그렇죠. 벌금 얘기.
예.
예. 앞으로 우리 파산이다, 나는 파산이다는 이런 식으로 돈에 관계된 뭐 회생 파산도 물론이지만 이제 법하고 경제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한번 해보죠.
네. 네, 아주 재밌겠네요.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어, 마치겠습니다.
네, 술 조금만 드세요, 여러분.
끝.